엄마, 아빠, 세상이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에게 꼭 남는 게 하나 있대요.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빅터 프랭클이라는 의사는 이렇게 말했어요. 인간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을 수 있어도 단 하나 마지막 자유만은 빼앗을 수 없다. 바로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태도를 선택하는 자유다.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조차 사람은 어떤 태도를 가질지는 스스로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. 희망을 가질지, 절망에 빠질지, 미움을 택할지, 용서를 선택할지, 그건 내 안의 자유예요. 우리가 이 말을 기억하면 힘든 상황 앞에서도 무너지지 않아요. 내가 어떤 삶을 살지는 결국 어떤 태도를 선택하느냐로 결정되니까요. 오늘 하루 내가 선택한 태도는 무엇인가요?